올해 전반기 북한의 사이버 공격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대응 태세를 강화했습니다. 육군 전역 간부들의 최근 오 년간 평균 취업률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로 선진국에 비해 크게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육군은 간부들의 취업 직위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우리나라와 대만의 학생들이 육군 일공병 여단에서 병영 체험을 했습니다. 색다른 체험에 안보의식도 함께 고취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국내 전산망에 대한 북한의 사이버 공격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사이버 관련 모든 기관과 부서를 대상으로 경계를 강화하고 범정부 차원의 총력 대응 태세를 갖추기로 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미래창조과학부가 올 상반기 국내 사이버 공격을 분석한 결과 북한 정찰총국 등이 주도한 국내 전산망에 대한 사이버 공격이 전년 대비 이백 퍼센트 이상 급증했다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미래부에 따르면 북한은 해킹 조직을 대폭 확대해 수천여 대에 달하는 스마트폰 해킹과 정부 주요 인사 대상 해킹 메일 지속 유포, 아이티 정보보호업체 침투 등 다양한 사이버 공격을 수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대기업 피씨와 서버 십삼만여 대의 해킹을 시도해 방위산업 관련 문서를 탈취하는 등 정보 절취도 잇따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북한은 현재 국제사회의 대북 경제 제재를 타개하기 위해 해킹 지원 조직을 동원해 도박 사이트를 통한 외화벌이에 몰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는 북한의 사이버 공격 증가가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이후 우리 정부에 대한 불신과 국민의 불안감을 조성하기 위한 도발 행위의 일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사이버 관련 모든 기관과 부서를 대상으로 사이버 경계를 강화하고 국가 주요 기반 시설에 대한 점검을 실시하는 등 범정부 차원의 총력 대응 태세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과거에 해킹을 당한 피해 기관과 주요 홈페이지 등에 대한 집중적인 점검도 병행 추진하고 물리적 테러와 결합된 사이버 테러 행위에 대응할 수 있는 범정부 차원의 대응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국가 안보를 위해 헌신하고 명예롭게 전역하는 군 간부들의 취업률이 매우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대 일 년 차에는 세 명 중 한 명 정도 취업을 하고 최근 오 년 평균 취업률은 육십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실정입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매년 육군에서만 만 구천여 명이 군문을 떠나 사회로 진출합니다. 하지만 사회로 나온 제대군인의 취업률은 오 년 평균 오십구 점 이 퍼센트로 사회 고용률 칠십사 점 구 퍼센트보다 십오 점 칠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 미국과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등 선진국 제대군인의 평균 취업률이 구십삼 점 육 퍼센트인 것을 감안하면 턱없이 낮은 수치입니다. 제대할 때까지 군복무에만 전념하다 보니 취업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도 길었습니다. 한양여자대학교 이정표 교수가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국민건강보험관리공단의 자료를 바탕으로 분석한 결과 십 년 미만 복무자의 전역 일 년차 취업률이 이십구 점 팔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년차가 돼야 겨우 오십 퍼센트를 넘는 수준입니다. 그나마 취업을 해도 네 명 중 한 명꼴인 이십육 퍼센트는 영업직이고 이십삼 퍼센트는 경비, 십칠 퍼센트는 생산직종으로 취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취업을 해도 일 년 이내에 퇴직하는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 이직을 경험한 사람이 사십팔 퍼센트나 되고 평균 두 번 이상 이직을 경험합니다. 계급별로 보면 준사관의 취업률이 사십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낮고 부사관이 오십 점 팔 퍼센트, 위관장교 육십삼 점 구 퍼센트, 영관장교 육십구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육군은 이중 대위와 소령, 중사 등 생애 최대 지출기인 사십 대 전후의 나이에 계급별 정년에 도달해 전역하는 경우 대부분 연금 혜택도 받지 못한다며 정부 차원의 강도 높은 제대군인 지원 정책과 더불어 제대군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앞서 전해드린 바와 같이 제대군인들의 취업 지원이 매우 필요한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 육군이 소령 이하 십 년 미만 중기복무자의 취업 지원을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이십일 일 실시된 이번 세미나에서 전역 군인의 성공적인 사회복귀를 위해 육군은 군과 공공기관, 민간 분야의 취업 직위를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강경일 상사의 보도입니다.
이날 세미나는 연간 만 구천여 명에 이르는 육군 전역 간부들의 최근 오 년간 평균 취업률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에 머무르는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육군은 그동안 제대군인의 취업직위 확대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이를 위해 군에서는 국방개혁에 따라 민간 용역으로 전환되는 일자리를, 공공 분야에서는 국가 안보와 안전에 기여할 직위를, 민간 분야에서는 경제 발전에 기여할 군 전문직위를 확보하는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또 이를 위해 정부 부처와 공공 분야, 민간 기업과의 협의체 구성 등으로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방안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번 세미나에 참석한 전직 지원 전문가들은 제대군인의 취업 문제가 국가적인 과제이고 매우 심각한 문제임을 인식하면서 이를 위한 다양하고 창의적인 방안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일, 이 부로 나눠 진행된 세미나에서 육군 제대군인 지원처장은 일반 공무원과 달리 계급별 정년에 도달하면 전역을 해야 하는 소령 이하 중기복무자에 대한 전직 지원 정책이 절실함을 강조했습니다.
전역 후 안정적인 전역하는 인원이 사천오백 명에 일 년에 만 오천여 명 정도, 일 점 육 대 일. 또 이처럼 제대군인들은 공무원보다도 짧은 정년으로 인해서 사실은 그 어느 그 언제보다도 자녀 교육에 많은 경제적으로 지출이 부담이 느껴지는 시기에 전역하게 됨으로써 그러한 어려움에 더욱더 직면하게 되는 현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대군인의 낮은 취업률은 군이 우수 인력을 획득하는 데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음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우리 지금 육군의 현실은 낮은 취업률, 또 짧은 정년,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우수 인력 획득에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런 현상이 있다고 분석이 되어집니다.
이어 전직 지원 취약계층인 소령 이하 지원 방안 발표에서 한양여대 이정표 교수는 전역군인의 취업 지원 관련 법령의 개정과 전역 전 취업 역량 확보를 위한 전직 지원 교육의 필요성들을 설명했습니다.
우선 그리고 군에 대한 사회적 이미지 개선과 본인의 역량을 개발을 하고 그 관련 법령은 저희가 이제 군인사법 수 있습니다. 산업재해의 경우에도 해당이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 전역 후에 삶의 보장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우리 사회 내에서 어, 군에 대한 이미지라든가 혹은 매력을 갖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군의 입장에서 본다면 우수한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역시 전역 후에 사회적 안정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겠다. 이런 차원.
한편 이날 세미나를 주관한 정현봉 육군 참모차장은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명예롭게 전역하는 제대군인들의 최대 복지는 일자리 지원임을 강조하면서 앞으로 성공적인 사회 복귀를 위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민간기업이 합심해서 군과 공공기관, 민간 분야 등의 취업직위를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방뉴스 강경일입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이 HLA 적합성 인증시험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러한 표준들에 대한 장점을 좀 조합을 하고자 하는 것은 분산된 모델 간의 상호운용성과 진성성을 보장을 위해서 자료를 교환 서로의 탱크 시뮬레이터 간의 팔십 퍼센트 이상 하는지 뉴클레이트 오십 퍼센트 이상 하는지 그 상호작용하는 이런 부분에 대한 어려움이 좀 존재합니다.
High Level Architecture의 약자인 에이치엘에이는 국방 모델링과 시뮬레이션 분야에서 워게임 모델과 시뮬레이터 간 연동을 위해 사용되는 운용 기반 소프트웨어로 각 군에서 개발하는 워게임 모델은 방위사업 관리 규정에 따라 HLA 표준 준수 여부와 연동 능력 검증을 위해 적합성 인증시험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한 그 데이터의 범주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이번 워크숍에서 산학연군 전문가들은 인증시험 개념과 수행 현황 소개, 연동체계 개발 사례와 인증시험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개선 방안은 물론 에이치엘에이 인증을 다 받은 모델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발전 방안 등 다섯 개 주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기품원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열일곱 개 이상 워게임 모델에 대한 인증시험을 실시해 삼십억 원가량의 예산 절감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 층의 씨포아이 체계, 또 밑층의 씨포아이 체계 등 협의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한 측도 독립적으로 브릿지를 통해서 연동을 충분을 이 관리하는 툴인데 이거에 대한 운영, 내년도에는 이제 유성, 대구, 진해 시간 알피아이는 이제 그다음에 엠에프아이.
기품원은 군과 연구기관, 방산업체 등 관계자들이 상호 이해도를 높이고 인증시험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자리를 지속적으로 마련할 계획입니다. 대한민국 군대를 체험하기 위해 대만에서까지 날아왔습니다.
경기도 동두천시의 동두천 외고와 자매결연을 맺은 대만 까오슝 까오샹 학교의 학생들인데요. 육군 일 공병여단 병영체험 현장을 이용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뢰 탐지기를 들었다 놨다 하는 모습이 어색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탐지기에 신경을 집중하는 모습은 의젓해 보입니다. 도하 체험에 앞서 주의사항 설명엔 한껏 더 귀를 기울입니다. 학생들은 구명조끼를 착용한 뒤 걱정 반 설렘 반으로 문교에 오릅니다. 육군 제일 공병여단은 지난 십구일 동두천 외국어 고등학교와 대만 까오슝 까오샹 학교 학생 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병영체험을 지원했습니다. 병영체험은 지뢰 제거 장비와 폭파기구 세트 체험, 문교 설치 견학 및 도화 체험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한국 학생이나 대만 학생이나 병영체험이 색다르긴 마찬가지. 특히 대만 학생들에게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这里很很棒，然后我觉得那个船很酷，就是非常的有意思，嗯，然后这边的军人也很辛苦，在太阳底下工作，非常的有责任。
군은 병영체험이 학생들에게 높은 안보의식을 심어주는 데 효과적이라는 분석 아래 병영체험을 더욱 장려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이용석입니다.
공군사관학교가 이천십육 년 대학생 공군사관학교 체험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비행환경 적응훈련 등 공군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했습니다. 심예슬 하사의 보도입니다.
공군사관학교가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사박 오일간 대학생 공군사관학교 체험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공사와 학술교류 협정을 체결한 여섯 개 대학교 재학생 예순두 명이 참가했습니다. 이날 참가자들은 유격훈련과 조종사 비행환경 적응훈련 등 협동심을 함양하고 국가관을 확립하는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학생들이 금일 체험을 와서 사관생도들의 훈련을 체험하고 공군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한 항공기로부터 안전하게 탈출하는 비상탈출훈련, 기본 동작 연습부터 실전 훈련까지 사관생도들의 훈련 과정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왜 괜히 신청해가지고 이런 고생하고 있지 했는데 이거 막상 훈련 오늘 끝나고 나니까 너무 뿌듯합니다.
공군사관학교는 안보교육의 도장으로서 앞으로도 다양한 계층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신예슬입니다.
국방정신전력원과 한국언론진흥재단이 지난 이십 일 군 작전보안과 국민의 알 권리의 조화로운 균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국군 장병들에 대한 미디어 교육 강화와 재단 임직원에 대한 나라사랑 교육을 위해 체결됐습니다.
협약은 지난 유월 이십팔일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군과 미디어 기본과정 교육생들을 대상으로 한 위탁교육을 계기로 마련됐습니다. 위탁교육 중 열린 토론에선 군과 언론기관의 상호 존중과 신뢰의 중요성이 대두됐습니다. 그러면서 군과 언론의 상호 존중과 신뢰가 중요하다는 데 인식을 같이하고 양 기관의 교류협력 활성화를 위한 협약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한국언론진흥재단은 장병 대상 뉴스 리터러시 교육과 미디어 관련 교육 등을 지원하고 국방정신전력원은 한국언론진흥재단 임직원을 대상으로 안보교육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프랑스의 니스, 사우디아라비아의 메디나, 이라크의 바그다드, 방글라데시의 다카, 이들 도시는 칠월 한 달 동안 아이에스의 테러 공격으로 적게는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의 민간인 희생자가 발생한 곳입니다. 국제 테러 단체로 맹위를 떨치고 있는 아이에스는 아랍 수니파 극단주의 세력이 모태가 되어 창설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유월에 있었던 아이에스의 이라크 모술 점령은 아이에스의 역사에서 중대한 분기점이었습니다. 아이에스가 이라크 최대 유전 도시인 모술을 점령하면서 원유 불법 거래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되었고, 이를 통해 막대한 자금을 벌어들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랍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단속에 나서면서 크게 줄었지만 아이에스 문제가 본격적으로 대두되기 이전인 이천십사 년 상반기까지 아이에스에 호응한 일부 아랍 수니파 부호들로부터도 적지 않은 자금을 지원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아이에스는 국제사회의 존재감을 각인시키고 공포심을 일으키기 위해 테러와 반인륜적인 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이에스의 이름으로 외국인 기자와 정부군들을 살해하고 점령 지역의 기독교인들을 학살했습니다. 아이에스는 특히 갈등과 반목이 빚어지는 지점을 잘 포착해서 이를 증오와 폭력으로 발전시켜오는 전략을 추구하였습니다. 아이에스는 해당 국가의 약한 통제력이나 정정 불안을 십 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또한 아이에스 세력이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의 경우에도 정부의 통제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적지 않아 아이에스 추종 세력이 기생하기에 적합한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이에스는 본거지인 시리아와 이라크 외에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그리고 필리핀 등지의 지역 본부를 두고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에스의 준동으로 아이에스 근거지인 중동에서 수니파와 시아파 간의 종파 갈등이 증폭되었습니다. 대아이에스 토벌 작전을 계기로 오랜 앙숙인 미국과 이란이 가까워졌지만 수니파와 시아파를 대표하는 사우디와 이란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면서 중동 정세는 더욱 불안해졌습니다. 아이에스가 소탕되더라도 아이에스로 인해 깊어진 종파 간의 갈등과 증오는 더 큰 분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편 본거지인 이라크와 시리아에서는 정부군과 연합군의 협공을 받으면서 아이에스의 점령지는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아이에스의 점령지 규모는 작년 말과 비교하여 십이 퍼센트가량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라크에서는 정부군, 친정부 민병대 그리고 연합군의 협공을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라마디와 팔루자 등 주요 거점을 상실하였습니다. 한편 시리아에서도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 시리아 정부군, 미국 주도 연합군의 후원을 받는 아랍 쿠르드 반군의 압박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이라크와 시리아에서 세력이 급격히 줄어들음에 따라 이를 만회하기 위해 유럽과 동남아 등지에서 소프트 타깃을 겨냥한 아이에스 테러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아이에스의 선정선동에 외로운 늑대로 불리는 자생적 테러리스트들이 호응하여 공격에 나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제 테러리즘의 경우 남의 일로 치부하는 경향이 적지 않습니다. 아이에스 테러가 중동, 아프리카, 유럽을 넘어 아시아 지역으로까지 확산되는 경향은 우리나라도 테러의 안전지대가 결코 아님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제 테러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지난달에 아이에스가 주한미군 시설과 우리 국민들을 테러 대상으로 지목하기도 한 만큼 아이에스를 비롯한 국제 테러 조직에 대한 경각심을 늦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에스와 같은 국제 테러 단체를 근절하는 데 군사적 대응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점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정정 불안을 해소하고 분쟁으로 인해 상처받은 이들이 다시 자리 잡을 수 있을 때 테러에서 좀 더 자유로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국방주간 이슈의 이명철이었습니다.
날이 더워 피서 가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번 주말 교통 상황은 어떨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한국도로공사와 함께하는 고속도로 주말 교통정보입니다.
영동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에서 진행 중인 시설 개량 공사 때문에 강원권 나들이 갈 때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요. 다행히 휴가철에는 공사가 중단된다고 하죠.
네, 칠월 이십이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공사가 중단되면서 모든 차로 통행이 가능해집니다.
네, 이번 주말부터 휴가 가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주말 고속도로 상황 어떨까요?
네, 지난주보다는 교통량이 증가하겠는데요. 다만 비 소식 때문에 평소 주말 수준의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토요일 지방 방향 최대 예상 소요 시간입니다. 서울에서 강릉까지는 세 시간 삼십 분, 부산까지는 다섯 시간 십 분 정도 예상됩니다.
네, 정체 구간 보시면 영동고속도로는 덕평휴게소에서 호법분기점 구간과 만종분기점에서 원주 구간 가장 어렵겠고요. 서울 양양고속도로는 수도권 빠져나가는 남양주 요금소에서 서종 구간 많이 밀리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오산에서 안성분기점 구간 가장 어렵겠습니다.
네, 일요일 돌아오는 길 최대 예상 소요 시간은 강릉에서 서울이 네 시간, 부산에서는 다섯 시간 정도 걸리겠습니다.
네, 귀경길 정체 구간은 영동고속도로 둔내와 여주, 이천 구간과 서울 양양고속도로는 설악에서 서종 구간 지나실 때 가장 혼잡하겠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는 당진에서 서평택 분기점 지나실 때 많이 어렵겠습니다.
다음 주말부터 올여름 휴가 피크가 될 것 같은데요. 고속도로는 언제 가장 막힐까요?
네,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휴가객의 사십육 퍼센트가 몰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휴가지 방향은 이십구일과 삼십일, 귀경 방향은 삼십일과 삼십일일에 가장 혼잡할 전망입니다.
네, 대신 갓길 차로제 등이 운영되니까요. 미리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방티비와 한국도로공사가 함께하는 주말 교통예보였습니다.
오늘은 제대군인들의 저조한 취업률 실태와 우리 군의 제대군인 취업률 향상을 위한 노력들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명예롭게 전역하는 제대 군인들에 대한 최대 복지는 전역 이후의 삶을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일자리를 마련해주는 것일 텐데요.
우리 군의 노력과 국민들의 관심으로 제대군인들의 취업 여건이 보다 개선되길 기대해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